12번째 영상, 오늘은 물에 뜨는 소금쟁이와 바나나를 만들어 볼게요. 이것도 기본 1번과 5번에 실을 넣고 3번 실 떠가고 3번 실 떠가고, 이 상태에서 3번에 걸려있는 실 두 개 보이죠? 얘들을 떠갈 거예요. 자, 1번이 바로 앞에 있는 줄 하나 누르고 3번 바깥에 쪽에 있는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와요. 그러면 5번도 바로 앞에 있는 실 누르고 3번 앞에 있는 실을 아래에서 위로 떠와요. 그런 다음에 실을 뺄 건데 1번에 잘 보면 위에 X자로 된 거 말고 1번 밑에 길게 되어 있는 거 있죠. 요 밑으로 실이 안 빠지게 살짝 빠져나오세요. 얘도 살짝 빠져나오세요. 그리고 5번도 밑에 긴 실 밑으로 실 안 빠지게 빼고 얘도 이렇게 빼주세요. 그런 다음에 3번 손가락에 있는 실을 둘 다 빼주세요. 그러면 소금쟁이 요거를 살짝 놓고 예쁘게 모양 잡아주면 바나나가 되지요. 이렇게 바나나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1번과 5번에 집어넣고 3번 떠가고 3번 떠가고, 이 상태에서 3번에 걸려있는 실 두 개를 1번과 5번이 가져갈 거예요. 1번 먼저 앞에 줄 누르고 뒤에 실 떠오고, 3번 누르고 앞에 걸려있는 3번 실 떠가고, 이 상태에서 엄지 쪽에 실 이렇게 위에 있는 실 안 빠지게 잘 빼주세요. 여기도 5번 손가락 바깥으로 빠지고 5번 손가락 바깥으로 빠지고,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3번 실 두 개 다 빼주면 소금쟁이 여기에서 예쁘게 모양 잡아주면 바나나. 바나나가 뚱뚱하네요. 바나나 끝!